아버지의 지게. 시 손병규, 낭송 임수현. 버석거리는 마른 나무 가지는 등을 마주댄 고단한 삶을 한 짐 지고 걷는다. 의지하고자 기댄 어깨엔 버거운 무게에 눌리고 휘는 허리는 땅을 향해 긴 숨을 토한다. 지고 가는 삶이 무거워질수록 청춘을 갉아먹는 시간은 더욱더 급하고 고단함은 허기로 채워진다. 손에 손을 뛰어넘는 배턴 하나 주고받지 않았는데 지고 가는 지게는 내 등에 붙어있다. 아버지란 이름으로.